안녕하세요. 네, 오늘 핑계대는 모세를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이제 가거라. 내가 네 입에 있어. 내가 무슨 말을 할지 가르쳐줄 것이다. 그러나 모세는 여호와여 간구합니다. 그 일을 할 만한 다른 사람을 보내십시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진노하셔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형 레위 사람 아론이 있지 않느냐? 나는 그가 말을 잘하는 것을 알고 있다. 이제 그가 너를 만나러 오고 있다. 그가 너를 보게 되면 기뻐할 것이다. 너는 그에게 말해 그의 입에 넣어주고 내과 함께 할 것이며 그의 입에도 함께 해. 너희가 할 일을 가르쳐 줄 것이다. 그는 너를 위해 백성에게 말할 것이며 입을 네 입이 되어줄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그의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이제 너는 네 지팡이를 손에 들고 그것으로 표적을 보이도록 하여라. 아멘.
아멘.
월요일입니다. Friday 아니고 Monday입니다.
Monday.
간구, 간절히 바라고 구원, 진노, 크게 화내며 노여워함, 표적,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난 놀라운 일, 기적. 네. Instruct. 제가 먼저 다 써놨어요. 한번 같이 한번 따라 읽겠습니다. Instruct, instruct, instruct,
Instruct, instruct, instruct, instruct, instruct.
네.
무슨 뜻이에요?
네. 가르치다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전 찾았어요. 가르쳐 줄 것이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가르쳐 줄 것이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제 가거라. 네 입에 있어 네가 무슨 말을 할지. 가르쳐가 있으면 동그라미를 치겠습니다. 가르쳐줄 것이다. 그러나 모세는 여호와여 간구합니다. 그 일을 할 만한 다른 사람을 보내십시오라고 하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진노하셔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백분이 가게.
네 형, 네 레위 사람 아론이 있지 않느냐? 그가 말을 잘하는 것을 내가 알고 있다. 그가 너를 만나러 너를 보게 되면 기뻐할 것이다. 너는 그에게 말해 그의 입에 말을 넣어주고 내가 네 입과 함께 할 것이다. 그의 입에 너와 함께 가르쳐 줄 것이다.
아멘. 아멘.
가르쳐 줄 것이다. 너희의 백성들에게 말할 것이며 네 입이 되어줄 것이다. 그리고 너는 그에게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이제 너는 이 지팡이를 네 손에 들고 그것으로 표적을 보이도록 하여라. 아멘.
아멘.
가르쳐가 두 번 나오네요.
네.
네, 그럼 모세가 네, 잠깐만요. 공금사전 아까 했죠? 가르치다 했어요. 모세는 또다시 하나님께 자신의 말솜씨가 부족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으니 다른 사람을 보내달라고 말하며 약한 모습을 보였어요. 하나님은 크게 화를 내시며 말을 잘하는 형 아론과 서로 도우며 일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비록 모세가 두려워하고 핑계 대며 피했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포기하지 않으시려고 격려하시며 그를 도와줄 아론을 붙여주셨어요. 하나님은 두려워하고 도망치려는 모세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돕는 사람을 붙여주세요. 네, 말씀 열매.